나이가 들수록 정이 떨어지는 사람들의 특징 일곱 가지. 첫째, 생각나는 대로 말하는 사람. 말은 한 번 뱉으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신중하지 않은 말은 타인에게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둘째, 타인의 단점만 보는 사람. 긍정적인 면을 보지 않고 단점만 지적하면 사람들은 점점 멀어집니다. 셋째, 약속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 약속을 어기는 행동은 곧 신뢰를 잃는 지름길입니다. 넷째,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세상은 다양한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름을 수용하지 못하면 관계는 오래갈 수 없습니다. 다섯째, 배려 없이 이기적인 사람. 나만을 생각하는 태도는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듭니다. 여섯째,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하는 사람. 부정적인 말은 주변 분위기를 얼어붙게 합니다. 따뜻한 말이 관계를 살립니다. 일곱 번째, 자신보다 어리다고 반말부터 하는 사람. 나이로 사람을 판단하고 무례하게 대하면 존중을 받을 수 없습니다.